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툴젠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점 대비 무려 4배 가까이 주가가 띄워줬고요. 사실 툴젠 제가 저번 영상에서 10만 원 무조건 뚫으니까 존버하셔라 하면서 여러분께 시나리오를 공유해드린 바 있어요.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모두 다 받아가셨겠지만 사실 많은 분들이 아, 진짜 10만 원 가요? 하면서 많이 의심을 하셨단 말이야. 자, 현재 오늘을 기점으로 10만 원 시원하게 안전하게 안착을 해준 상태고 시가보단 조금 아쉽게 윗꼬리 길게 늘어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률 너무 탄탄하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10만 원 뚫자마자 패닉 셀 물량이 조금 쏟아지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여기서 매도를 하는 게 과연 후회 없는 타점일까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종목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너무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 보니까 지금 신규 진입하고 싶은 사람은 사지도 못하고 기존 보유자들끼리만 지지고 볶고 고수익 먹고 있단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밑에서 야, 조정 좀 줘. 나도 한번 탑승할 수 있게 해줘. 빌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툴젠 주주님들, 지금 이 종목 가지고 있는 주주님들 아직까지 먹거리가 너무 많은데 여기서 벌써 털려버리면 조금 아쉽죠. 제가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까지 여러분이 툴젠 조금 더 욕심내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볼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 돈 될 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입과 함께 시세 임박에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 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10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10배, 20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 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 상반기부터 AI, 반도체 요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3배, 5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 수 있다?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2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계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단단하고 힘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1년 전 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무려 600에서 700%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 한 2, 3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졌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줘도 6배, 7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 준다? 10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RF쌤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2,000원 대비했을 때 29,000원까지 그냥 딱 봐도 그냥 한두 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10배 이상의 한 1,500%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 안 걸렸어. 아직도 10배, 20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10배, 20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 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무려 6배, 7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5배에서 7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갈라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격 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10배, 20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일이 아니라니까요. 의외로 5배, 10배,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 벌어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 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라 마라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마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툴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툴젠 저번 영상에서 제가 한번 언급을 드렸었지만 현재 차세대 선천면역 세포 치료제를 공동 개발하기 위해서 세계 기업이 손을 맞잡고 모였습니다.
제약기업인 한독, 그리고 신약 개발 기업인 제넥신, 유전자 교정 기업인 툴젠, 요렇게 세 기업이 손을 맞잡으면서 차세대 선천 면역세포 치료제를 공동 개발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했어요. 이 계약 자체의 현금성과 미래 가치가 어마어마합니다. 주가 튀어오를 만한 재료라고 볼 수가 있어요. 현재 특정 혈액암에서 우수한 효능을 발휘하는 T세포 치료제 같은 경우 후천 면역세포란 말이에요. 특정 항원에만 면역 반응을 나타내는데 그 한계를 좀 극복할 수 있는 선천 면역 치료제 기반 치료제를 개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툴젠 같은 경우 요 협업 계약이 아니더라도 자사 자체적인 특허 이슈까지 꾸준하게 터뜨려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 유전자 가위 복합체 특허 승인까지 받으면서 호재에 호재를 겹치면서 올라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괜히 지금 많은 주주님들께서 야, 조금만 주가 내려줘 세력들아, 지금 조금만 조정 주면은 내가 한번 탑승해 볼게 하고 빌고 있는 게 아니야. 조정 구간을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종목이거든요. 현재 10만 원대에 아슬아슬하게 걸려있는 요 주가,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 눈치게임 똑바로 하셔야 돼요. 여기서 아깝게 털리면 남들한테 더 큰 수익 안겨줄 자리를 내어주는 거나 다름이 없단 말이지. 툴젠, 내가 지금 신규 진입하고 싶어, 사고 싶어 이런 상황이 아니라 나 이 종목 이미 가지고 있어, 앞으로의 목표가 어떻게 될지 확인해야겠어 라는 입장이라면 조금 더 욕심내 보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종목 안 가진 사람들은요, 이거 사고 싶어서 안달이야. 그런데 지금 너무 가파르고 빠르게 올라주고 있다 보니까 감히 진입을 못하는 거지. 여러분이 만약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패닉 셀 물량 털고 도망가 버리면 그 자리 다른 사람이 꿰차는 거거든요. 자리 뺏기지 마시고요. 툴젠 물 들어올 때 제대로 노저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찾아와 주신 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간절한 마음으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아낌없이 무료로 정말 시원하게 자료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여러분한테 못 보여준다고 너무 답답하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꼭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스마트폰을 열어보시고 나면 아, 이래서 최비서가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했구나 라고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으니까요. 010-5962-5239 여기로 툴젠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한번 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가파르게 올라가는 종목일수록 정보력이 중요하고요. 타이밍 잡는 게 중요해. 왜? 주식은 사는 것보다 파는 게 중요하거든. 주가 이렇게 올라가주면 뭐해? 여러분이 매도 타점 똑바로 못 잡으면 이거 여러분의 돈으로 못 바꿔먹는 거란 말이죠. 아, 나 지금 팔까? 아, 내가 팔았다가 내일 더 오르면 어떡하지? 아, 내가 욕심내서 홀딩했다가 갑자기 뚝 떨어지면 어떡하지? 여러분이 매수, 매도, 홀딩 이 세 가지 중에 뭘 해야 할지 분명히 헷갈려 하실 거란 말이에요. 모르는 문제 찍듯이 바보같이 운과 감에 맡겨서 도박처럼 주식하지 마시고 탄탄한 정보력과 함께 똑똑하고 이성적으로 계획하는 투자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툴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긴가민가 아리까리 도박 같은 주식하지 마시고 남들한테도 말 못할 돈 걱정도 하고 혼자서 쓸쓸하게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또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